에이! Fuck you! Fuck you! 어제 대박인데 듣고 중독돼서 오늘 점심에 식당 가서 삼겹살 친구들이랑 먹었는데 나도 모르게 삼겹살 말 대박인데 했더니 애들이 또라이 같대. 하하하. 아니 그거, 그거 저작권은 저한테 있습니다. 대박인데. 아, 이거 제 겁니다. 아, top에서 하셈. top 키우셈. 저 친구 미치도록 꼬라박는 친구인데 어디 나라인지 모름. 어! 채팅 다 썼어! 으! 대박인데! 대박인데! 아, 나이스. 존나 방정만데. 싫은데 대박인데! 어쩔 건데! 한 대 쳐봐, 이 새끼야. 아, 메시지 왜 제한당했냐고? 어제 욕을 좀 많이 해가지고. 아, 어제 그리고 그 투게더에 그 사진 인증한 거 왜 이렇게 웃기냐? 형님, 쪽팔려서 입고 다니지 못하겠습니다. 이지랄 하길래. 그래서 아, 씨, 그랬지. 아, top 또, 또 똥 싸네. 아, 아, top 빠져, top. 아, 씨, 메시지 또 쓰네. 아, 아니, 뭐하냐? <laughs> 아, 안 돼. 아, 진짜 오늘 광대 안 하려고 온단 말이야. 오늘 광대 안 할 거야. 나 오늘 그냥 진짜 지적인 롤, 섹시 롤 남, 남자인 사람. <laughs> 그러다가 이제 <laughs> 남캠은 아니고 남자인 사람으로 이제. 아니, 진짜. 아, 진짜! 아유, 점수 좀 올리자! 섹시 롤 남캠이 아니라 섹시 롤 남자인 사람. 이런 거지, 어?
오대박인데 이거 새로운 유행어인가요? 근데 좀 지읒 같은데.
오, 대박인데! 그럼 어쩌라고. 어.
아유, 저 씨. 저 새끼 뭐 하루 종일 뒤지냐? 코뚱님, 가산 디지털 단지에서 저번 주에 여자랑 있던데 해명해주세요. 네, 맞아요. 부러워요? 어쩌라고? 응? 부럽냐고 이 새끼야. 아, 무슨 가, 여자야 씨. 헬스장에서 쇠랑 놀았어. 어, 깜짝아.
코뚱앙 누나는 너가 목 늘어난 옷 입고 할 때가 제일 좋아.
아, 농찌 누나 고마워요. 아, 진짜 농찌 누나. 누나 이런 거 좋아하나요? <laughs> 어라? 어라? 어라 쫑쇼롱 쫑쫑 쇼롱. 봐봐야 돼.
강탈 만원, 하이도 만원인가요?
<laughs> 오른 탱, 오른 뭐 bulk up을, 아니 I am decade 이 새끼 병신이라니까. 내가 내가 top 보라고 했잖아. top 병, 아, 야무진 친구라고. 아, 진짜 말을 쳐 안 들어가지고. 뭐야? 진짜 지랄인데. 뭐 지키면 이겨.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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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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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거 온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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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잡아, 이 새끼. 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아! 아! 아, 도망가! 아, 진짜 지랄한다 게임 진짜. 아 진짜! 개새끼들아! 아 씨발! 아니 무슨 씨! 아니 왜 이거를 그냥 씨 그냥 파밍만 하다가 왜 이러다 씨 오른 그냥 떠가 입냄새 한번 풍기니까 뒤져버리네. 아, 아유 이거 또 부끄럽네. <laughs> 아니 이 새끼가 처음에 존나 하다가 내가 아니 블리츠크랭크가 아니 그냥 어쨌든 그 라인이 꼬였어. 그러다가 이제가 어 이게 볼베 어 이러다가 진짜 아니 그냥 욕, 욕을 안 했어. 욕을 안 하고 그 정지 먹을까봐 이 새끼 어부냐 이 새끼 어부냐 이 새로 하고 이제 애초에 왜 이런 분들 쳐 만듦 하 진짜 이 병 관종 새끼라고 하고 싶은데 이 새까지만 하고 아! 어, 씨, 왜 이십일 점 떨어져? 아, 들어온다. 저 일단 빙의 하자, 빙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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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몸에서 데프트 나가. 아, 아, 안녕하세요. 아, 죄송합니다. 라고 할 뻔. 야, 이거 진짜 절벽이다, 절벽. 지금 집중해라, 코뚱아. 너 이거 떨어지면 그냥 넌 죽는 거야, 이거. 너 떨어지, 여기, 여기 지금, 어? 엄청 높은 산이야, 지금 너. 떨어지면 죽어. 말파이트가 딸 수도 있냐? 천천히 하자, 천천히. 이길 수 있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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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삼 인분 한다는 마인드. No die. Can carry. 아, 이거 체급 왜 이렇게 불편하냐? 아, 빼야돼, 빼야돼. 아, 진짜 에바 쌉참치네. 저걸 못 맞춰? 아, 야, 타봐! 아, 야! 죽지마! 아, 채팅 못 쓴다, 이제. 아! 새끼들 뭐야?
아 진짜 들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아 이거 씨발 모니터. 아 모니터 망가졌잖아. 아 다이아 강등. 아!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와 개새끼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아! Fucking diamond! I like fucking diamond! 에이!
적을 제거하십니다.
와!
Fucking diamond, fuck you, man! Fuck you, fuck you, fuck you, diamond, fuck you, fuck you, you diamond, fuck you!
사라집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Fuck diamond, fucking diamond, fuck, fuck you, diamond, fuck you, diamond!
적은 전설적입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Fuck you, diamond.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은 전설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다일빙? 역배! 개새끼야! 네가 진다 해걸었지? 그럼 난 승리해줄 거야 개새끼야! 꼽아? 꼽으면 네가 방장하든가 씨! 이긴다 이 개새끼들아! 이긴다 해줬다 씨발년들아! 어쩌라고! 꼽아? 개새끼들아! <laughs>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아!
즐겨.
One more time, one more time, music.
코뚱님 디제이에 왠지 틀어주세요 크크.
Fucking shit.
혹시 저를 코코라 불러주시겠어요?
아, 이제 진정이 됐다. 좀 뭔가 분출해보니까 기분이 좋네요. 아니야, 이제부터 이기면 돼. 오늘 마스터 다시 간다는 마인드로 가면 되지. 오늘 다시 마스터 간다는 마인드로 가면 되잖아! <laughs>
간다는 마인드가 아니라 어차피 강등될 거니까 갔다 온다는 마인드 아닐까요? 라고 할 뻔 크크.
라고 할 뻔 안 붙였으면 너 바로 강태였어 라고 할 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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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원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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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원.
어, 다이아를 갔어 씨. 맨날 맨날 트롤 족같아. 이 새끼들 트롤하면 내 멘탈만 터진다. 다 죽방 때려. 어어어 죽방 때려. 들 죽방 때.
코뚱잉 팥빙수.
Already got 날 개새끼들 다 잡아 목대가리 쳐버려. 넥슬라 인수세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laughs> 채팅 다 썼다. 이제 빡겜하고 어, 이겨볼게요.
뚱아 세트 미드 유저다 잘가라.
아, 세트 던지면 바로 욕박음. 안녕하세요. 안개마을 그 큰 검 들고 있는 자부자인가? 어, 자부자입니다. <laughs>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멘탈 잡아. 너는 할 수 있어.
코뚱아 상대도 너랑 똑같은 다이아 원딜인데 질 수도 있지. 화내지마. 이유이음 크크.
아군이 당했습니다.
끝나고 친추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화번호 줄게. 죽여버리게. 칼전해 개새끼야. 난 죽방으로 상대해줄게. 너가 강제 성형 수술 시작해줄게. 씨. 너 그냥 코 존나 높여줄게. 코 이렇게 잡은 다음에 그냥 툭툭 올린 다음에 코 어퍼컷으로 올려줄게.
아, 그러니까 매복하라고. 너 매복해서 나 원컵 안 내면 넌 뒤지는 거야 진짜. 이 개씨. 와, 개새끼야. 초대. 칼날부리 사랑해. 칼날부리랑 사랑에 빠진 새끼. 칼날부리 이제부터 다 학살이야. 칼날부리 다 된장 바르겠습니다. 불만 있나요? 마이크 켜. 마이크 켜! 개새끼야! 벽돌로 쳐봐. 마이크 켜, 씨. 벽돌로 친다며, 씨. 알았어, 화낼게. 헤헤. 화낼게요. 마이크 키세요. 냉. 빠뿌라짜염. 아, 영명호스팅 감사합니다. 든든하네요. 네, 네네. 마무리 만했정. 마이크 켜방. 마이크 되세요?
삼 주 뒤에 날라온 비에고의 고소장. 그는 꽤나 치밀한 전공어였다.
어디 사냐, 씨. <laughs> 아, 사실 연기였어요. 연기였어요. 화 안 냈다요. 들어오세요. 아, 예, 화 안 냈어요. <laughs> 화 안 냈어요. 화 안 냈어요. 화 안 냈다고. 화 안 냈다니까, 씨. 들어와봐. 화 안 냈어요. 들어와요. 어, 유명인 됐네. 왜 친추 오냐.